돌아온 유배자들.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가 바빌론으로 사로잡아 간 유배자들 가운데 포로살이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지방민은 이러하다. 이들은 예루살렘과 유다로 곧 저마다 제 성읍으로 돌아온 이들이다. 이들은 주룹바벨, 예수아, 느헤미야, 스라야, 르엘라야, 모르도카이, 빌산, 미스파르, 비그와이, 르훔, 바아나와 함께 왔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 바로오스의 자손이 2172명, 스파티아의 자손이 372명, 아라의 자손이 775명, 파핫 모압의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의 자손이 2812명, 엘람의 자손이 1254명, 자투의 자손이 945명, 자카이의 자손이 760명, 바니의 자손이 642명, 베바이의 자손이 623명, 아즈갓의 자손이 1222명, 아도니캄의 자손이 666명, 비그와이의 자손이 2056명, 아딘의 자손이 454명, 아테르 곧 히즈키야의 자손이 98명, 베차이의 자손이 323명, 요라의 자손이 112명, 하숨의 자손이 223명, 깃바르의 자손이 95명, 베들레헴의 자손이 123명, 느토파 사람이 56명, 아나톳 사람이 128명, 아즈마웻의 자손이 42명, 기르얏 여아림과 그피라와 브에롯의 자손이 743명, 라마와 게바의 자손이 621명, 미크마스 사람이 122명, 베텔과 아이 사람이 223명, 느보의 자손이 52명, 막비스의 자손이 156명, 다른 엘람의 자손이 1254명, 하림의 자손이 320명, 로드와 하닷과 오노의 자손이 725명, 예리코의 자손이 345명, 스나아의 자손이 3630명이었다. 사제는 예수아 집안 여다야의 자손이 973명, 임메르의 자손이 1052명, 파스후르의 자손이 1247명, 하림의 자손이 1017명이었다. 레위인은 호다우야의 자손들인 예수아와 카드미엘의 자손 74명이었다. 성가대는 아삽의 자손 128명이었다. 문지기는 살롬의 자손, 아테르의 자손, 탈몬의 자손, 아쿱의 자손, 하티타의 자손, 소바이의 자손으로 모두 139명이었다. 성전 막일꾼은 치아의 자손, 하수파의 자손, 타바옷의 자손, 게로스의 자손, 시아의 자손, 파돈의 자손, 르바나의 자손, 하가바의 자손, 아쿱의 자손, 하갑의 자손, 사믈라이의 자손, 하난의 자손, 깃델의 자손, 가하르의 자손, 르아야의 자손, 르친의 자손, 느코다의 자손, 갓잠의 자손, 웃자의 자손, 파세아의 자손, 베사이의 자손, 아스나의 자손, 므운의 자손, 느푸심의 자손, 박북의 자손, 하쿠파의 자손, 하르후르의 자손, 바슬룻의 자손, 므히다의 자손, 하르사의 자손, 바르코스의 자손, 시스라의 자손, 테마흐의 자손, 느치아의 자손, 하티파의 자손들이었다. 솔로몬의 종들의 자손은 소타이의 자손, 소페렛의 자손, 브루다의 자손, 야알라의 자손, 다르콘의 자손, 깃델의 자손, 스파트야의 자손, 하틸의 자손, 포케렛 츠바임의 자손, 아미의 자손들이었다. 성전 막일꾼과 솔로몬의 종들의 자손들은 모두 392명이었다. 자기들의 집안과 종족, 그리고 자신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밝히지 못하면서도 텔멜라, 텔하르사, 크룹, 앗단, 임메르에서 올라온 이들은 다음과 같다. 곧 들리아의 자손, 토비아의 자손, 느코다의 자손 652명이었다. 이 밖에 사제들의 자손 가운데에는 호바야의 자손, 고츠의 자손, 바르질라이의 자손들도 있었다. 바르질라이는 길앗 사람 바르질라이의 딸 가운데 하나를 아내로 맞아들이면서 그 이름까지 받았다. 이들은 족보를 뒤져보았지만 이름이 들어있지 않아 사제직에 적합하지 않다고 제외되었다. 총독은 그들에게 우림과 둠밈으로 판결을 내릴 사제가 나설 때까지 가장 거룩한 음식을 먹지 말라고 지시하였다. 온 회중의 수는 42,360명이었다. 이 밖에도 그들의 남녀 종이 7,337명이었고 남녀 음악가가 200명이었다. 그들의 말은 736마리, 노새는 245마리, 낙타는 435마리, 나귀는 6,720마리였다. 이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집에 다다랐을 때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 가운데 몇 사람이 하느님의 집을 제자리에 세우는 데에 쓸 자원 예물을 바쳤다.
저마다 힘닿는 대로 공사 금고에 바치니 금화가 6만 1,000 드라크마, 은화가 5,000 미나, 사제 예복이 100벌이나 되었다. 사제들과 레위인들과 백성 일부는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았다. 성가대와 문지기들과 성전 막일꾼들은 저마다 제 성읍에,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도 제 성읍에 자리를 잡았다.